시카고 윈티비 미주 핫뉴스입니다. 최근 일리노이주에서 경찰이 속도 위반 티켓을 발부하는 사례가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경찰이 자기에게 할당된 티켓의 수를 채우기 위해 티켓 발부에 신경을 쓸 일이 예전과 달리 없어졌기 때문입니다. 팻 퀸 전 일리노이 주지사 시절인 이천십사 년 통과시킨 법안에 의하면 일정 기간 안에 경찰관이 발부해야 할 티켓 할당 수가 더 이상 요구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연방이나 주정부 차원에서 교통질서 관리 프로그램에 나누어주는 그랜트나 펀딩에 영향을 받지 않을 것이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 법률은 이천십오 년 일월부터 시행에 들어갔고 이로 말미암아 경찰관의 업무 효율성을 올리고 일반 대중의 경찰에 대한 신뢰도를 높이는 데 기여한다는 평가입니다. 경찰관이 티켓 발부에 신경을 쓰기보다는 강력 범죄를 수사한다거나 치안 유지를 위해 순찰을 강화하는 등 서민의 안전을 챙기는 데 더 많은 노력을 기울이게 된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티켓을 발부받으면 운전면허증을 빼앗고 재판 날짜에 나올 것을 강요했으나 최근 들어서는 티켓에 서명을 한 것 자체가 본드로 간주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티켓 발부 시 운전면허증을 가져가지 않습니다. 이 법안이 시행되기 전에는 경찰관이 한 달에 백 건의 티켓을 발부해야 한다는 규정에 시달리기도 했으며 그 당시에는 이 티켓 발부 실적이 승진과도 연계돼 있어 문제점으로 지적되어 온 바 있습니다. 인플레이션으로 인한 항공료 인상으로 올 연말에는 많은 사람들이 비행기 여행보다는 다른 수단을 이용할 것을 고려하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어도비 애널리틱스의 여행 수요 변동에 관한 조사 결과 항공료 급등으로 연말 여행이 이천십구 년에 비해 감소한 것으로 밝혀진 것입니다. 시월까지 항공사들은 국내선 항공권 예약으로 칠백육십억 달러 수익을 창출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는 팬데믹 직전인 이천십구 년 동기의 육백오십억 달러보다 백십억 달러 정도 상승한 것입니다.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항공요금은 인플레이션뿐만 아니라 유류가 인상 등으로 훨씬 더 빠르게 급등했습니다. 노동인력 부족 현상, 항공기 배송 지연, 그리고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한 유가 급등의 문제로 항공요금이 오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소비자들은 이렇게 치솟는 요금에 불만을 표출하기 시작, 올해 추수감사절 주간에 국내선 항공권 예약은 칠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크리스마스 주의 예약 또한 십칠 퍼센트 줄었습니다. 어도비 애널리틱스는 예약 증가 속도가 늦어지는 것은 일부 여행객들의 항공가가 인하되길 기다리는 것으로 보이며 대체 수단으로 자동차나 기차 등의 여행을 선택하고 있다는 분석을 내놨습니다. 한편 올 크리스마스 시즌 항공요금은 작년보다 오십오 퍼센트, 팬데믹 이전보다는 십구 퍼센트 인상될 것으로 어도비는 내다봤습니다.
Real 아이디 발급 마감이 내년 오월로 성큼 다가오면서 아직 발급받지 않은 사람들은 서둘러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내년 오월 삼일부터 유효 여권 또는 Real 아이디를 소지해야 국내선 항공편을 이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에 따라 일리노이 주 총무처는 육 개월밖에 남지 않은 현재 신청 절차를 가속화하고 필요한 서류를 빨리 발급할 수 있도록 서비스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Real 아이디 별표가 있는 신분증이나 운전면허증을 받기 위한 서류로는 신분증명 서류, Social Security 번호, 서면 거주증명서 두 개 등 외에도 시민권자라면 시민권 증서 원본이 있습니다. 현재 예전 스타일의 운전면허증이나 별표가 없는 신분증을 가지고 있으면 Real 아이디 운전면허증 갱신에 수수료가 필요합니다. 윈티비 채널 이십사 점 오와 엠씨티비 채널 이십사 점 육 방송은 안테나를 이용한 공중파 방송을 통해 시청할 수 있습니다. 조 바이든 행정부가 연방대법원에 연방정부 학자금 융자 탕감 행정명령 시행 허가를 요청하고 나선 가운데 미구엘 카도나 연방교육부 장관은 신청자들은 걱정할 필요가 없으며 좀 더 기다리면 새로운 정보가 곧 나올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연방법무부는 지난 십팔 일 연방대법원에 제팔 순회 항소법원이 내린 전국적인 학자금 융자 탕감 금지 명령을 해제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이는 지난 십사 일 제팔 순회 항소법원이 연방 학자금 융자 탕감 시행을 전국적으로 일시 금지하는 명령을 무효화해달라는 것입니다. 바이든 행정부는 지난 팔월 연방 학자금 융자 탕감 행정명령을 발표하고 지난달 중순부터 신청 접수를 받았지만 법원의 시행 금지 명령에 의해 탕감에 대한 실제 집행을 아직 시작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미 신청한 사람들은 이메일을 통해 탕감 요청이 승인됐다는 사항과 학자금 융자처에도 통보가 이루어졌다는 내용을 받고 있습니다. 따라서 교육부 장관은 탕감 신청자가 더 이상 해야 될 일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십 일 연방법원 텍사스 지법은 보수 성향단체 일자리 창출 네트워크 재단이 제기한 소송에 대해 학자금 대출 탕감 행정명령을 위헌이라고 판결하면서 시행금지는 물론 신청 접수조차 일시 중단된 상태입니다. 바이든 행정부는 대법원의 항소심의 잘못된 명령으로 인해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수많은 학자금 융자 대출자들의 미래가 불확실해지고 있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바이든 행정부의 시행 허가 요청과 관련해 대법원은 해당 소송을 제기한 원고인 공화 성향 여섯 개 주에 오는 이십삼 일까지 답변서를 제출하라고 요청했습니다. 연방교육부는 부채 탕감이 빠른 시일 내에 이루어지지 않으면 학자금 융자 상환 연체 및 채무 불이행 문제가 심각해질 것이라고 강조하고 나섰습니다. 백악관은 임시방편으로 학자금 상환 유예 조치를 오는 십이월 삼십일 일까지로 연장한 바 있습니다.
유씨 버클리와 스탠포드 로스쿨이 순위 평가 거부에 합세했습니다. 캘리포니아 최고 명문으로 꼽히는 유씨 버클리와 스탠포드 로스쿨이 US 뉴스 앤 월드 리포트가 발표하는 미국 대학 순위 평가를 보이콧하겠다는 입장을 밝혔다고 이십일 일 엘에이 타임즈가 전했습니다. 어웬 체머린스키 유씨 버클리 로스쿨 학장은 성명을 통해 순위 평가는 불가피하지만 US 뉴스 앤 월드 리포트의 순위 시스템은 대학의 가치와 공공사명에 일치하지 않는 측면이 있다며 지금은 로스쿨들이 US 뉴스가 법학교육에 바람직하지 않은 인센티브를 만들었다고 발표해야 한다고 언급했습니다. 또 제니 마티네즈 스탠포드 로스쿨 학장 역시 US 뉴스 시스템이 법률교육 전체에 해로운 방식으로 인센티브를 왜곡한다며 우려를 표했습니다. US 뉴스 앤 월드 리포트 순위평가 보이콧은 천구백구십 년 이래 로스쿨 평가에서 꾸준히 일 위를 차지해온 예일대 로스쿨이 US 뉴스 순위 시스템에 근본적인 오류가 있다고 지적하며 가장 먼저 보이콧을 결정했습니다. 이어 하버드, 컬럼비아, 조지타운 로스쿨이 보이콧 운동에 동참하면서 US 뉴스 앤 월드 리포트의 순위 평가를 거부한다고 발표해 파장이 커졌습니다. 예일대에 따르면 저소득층 학생에 대한 장학금 비율이 높거나 공공 분야에서 봉사하는 졸업생이 많은 학교는 US 뉴스 앤 월드 리포트의 순위에서 감점을 받게 됩니다. 저소득층 학생이 아닌 로스쿨 입학에 필요한 엘에스에이티 점수가 높은 우수 학생에게 장학금을 줘야 순위가 올라가고 졸업생이 월급이 적은 공공 분야에서 봉사하는 것보다 보수가 높은 민간 기업에 취직해야 로스쿨이 가산점을 받게 되는 시스템이라는 것입니다. 유씨 버클리는 물가가 비싼 캘리포니아 대학들은 학생 일 인당 지출에 생활비 조정이 포함되는데 이로 인해 US 뉴스 순위가 구 위로 떨어졌고 일 위인 예일대는 이 위인 스탠포드보다 높아졌다고 주장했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의 미래가 불분명할 뿐더러 불투명한 특징으로 말미암아 그 가치의 상승과 하락의 변동성을 예측할 수 없음에도 소매업계 기업들이 암호화폐를 활용한 결제 방식을 늘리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소비자들이 디지털 화폐로 결제하고 쇼핑을 할 수 있도록 한 곳은 명품 브랜드 구찌를 비롯해 발렌시아가, 태그 호이어로부터 라이프스타일 브랜드 알로, 팩션, 스타벅스 등으로 암호화폐를 결제 수단으로 도입하는 추세가 늘고 있습니다. 블룸버그는 구찌의 경우 지난 오월부터 매장에서 비트코인, 이더리움, 비트코인 캐시, 라이트코인, 도지코인, 시바이누 등 열 개 이상의 암호화폐 결제를 허용하기 시작했습니다. 구찌가 고객 이메일로 암호화폐 지갑을 보내면 고객이 큐알코드를 스캔하는 방식입니다.
젊은 층을 겨냥하는 영 캐주얼 패션 브랜드 팩션은 이른바 Z세대의 소비자들의 사용 비율이 늘어나는 것으로 지켜본 후 작년에 암호화폐를 결제 방식 하나로 받아들이기도 했습니다. 현재까지 투자 거래 목적으로는 암호화폐가 사용돼 왔지만 결제 수단으로서의 사용 비율은 낮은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러나 디지털 관련 기술이 실생활에 적용되는 사례가 빈번해지면서 암호화폐 사용에 관한 소비자들 간의 수요도 꾸준히 증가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시카고 한인동포 일간지 한국일보는 전자신문으로도 배포됩니다. 시카고 한국일보 무료신문은 가까운 한인식당이나 마켓에서 볼 수 있습니다. 뉴스 이십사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제보 전화 팔사칠 이구공 팔이팔이 번입니다.